엠스톤그루브저소음적축의 매력을 아직 경험해보지 않으셨나요? 이 제품은 조용한 타이핑이 가능하면서도 부드럽고 일관된 키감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 피로를 최소화해줍니다.
Artlist dot i o.
특히 밀키 사오지 스위치 축은 적축 특유의 부드러운 클릭감과 선명한 반응성을 자랑하여 게임이나 타이핑 모두에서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. 저소음 설계 덕분에 조용한 환경에서도 방해받지 않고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어 사무실이나 집에서도 완벽한 선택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뛰어난 내구성과 정밀한 키감으로 오랜 시간 사용해도 변함없는 성능을 기대할 수 있어 키보드에 대한 만족도를 높여줍니다. 지금 바로 엠스톤그루브저소음적축 키보드로 차별화된 타이핑 경험을 누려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